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강 이남, 서울 한강 이남 지역의 양천구 장소를 통해서 고등학교 영어 단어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이동입니다. 80번이 목이동은 발음 나는 대로 목이동이라고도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목이동 마을 소풍을 시작으로 장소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80은 번호를 생각하다가 대구에 있는 팔공산, 고흥에 있는 팔영산을 생각했습니다. 80이니까요. 근데 가능하면 고흥에 있는 팔영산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구 팔공산은 나중에 대구편에서 장소가 나옵니다. Auspicious, 길조의, 행운의, auspicious. Austerity, 내핍생활, 긴축, 검소, austerity. Authentic, authentic, 진본인, 진짜인, 정확한, authentic. 81번입니다. 이대 목동병원이 81번입니다. 파 81, 그래서 그것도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결국 파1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81이라서 8을 리을자가 탈락돼서 파1, X파일 하는 걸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Author, 저자, author, authority, 권위, 권위자, 권한을 가진 당국.
Autobiography, 자서전, 전기. Auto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Autobiography. 82번 파리공원입니다. 파리공원이 또 82번과 연결이 됐네요. 우연의 일치죠. 사육신공원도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동작구. Automatic, 자동의, 무의식적인, 반사적인. Automatic. 반대는 매뉴얼, 수동의, 사용 설명서. Avail, 소용되다, 쓸모있다, 효과. Avail, available 형용사입니다. Availability 명사입니다. Avalanche, avalanche 갑자기 밀려오는 일, 쇄도, 눈사태, 산사태, 쇄도하다, 압도하다. 일이 쇄도하는 것을 해결하는 것은 수동보다는 자동화 시설이 쓸모있다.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아, 앞에도 스토리를 안 했네요. 자, 81번 스토리는 자서전의 저자는 그 방면의 권위자이다. 80번 진본이라면 검소하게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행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83번입니다. 목동 열병합 발전소입니다. 83, 그래서 대구에 83타워가 있습니다. 이랜드 타워입니다. 여기도 대구에 중복이 됩니다만은 마땅히 생각이 안 나서 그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Avenue, 통로, 방법, 길, 수단. Avenue. Revenue, 매출, 수입, 순이익. Revenue. Average, 평균, 평균을 내다. Average. Beverage, 음료, 마실 것. Beverage. Avert, 싫어서 시선을 돌리다, 피하다, 외면하다. Avert. 매출을 내는 평균적인 방법을 외면하는 경영자는 퇴출감이죠. 84번입니다. SBS 방송국입니다. 84, 그래서 판사, 또 웹툰 작가 중에 유명한 기안84가 있습니다. Aviation, 항공술, 비행술. Aviation. Awe, 위압하다, 경외심, 경외심을 갖게 하다. Awe. Awesome, 경탄할 만한, 멋진, 엄청난. Awestruck, 위압당한. Awe와 struck의 합성어네요. Owe, 빚지다, 신세지다, 은혜를 입다. Woe, 슬픔, 비애, 고민, 문제. Woe. Awkward, 기분이 어색한, 곤란한, 모양 자세가 서투른, 불편한.
불편한 상태에서도 멋진 비행술을 보여준 파일럿에게 경탄을 합니다. Awesome. 85번 목동 실내 아이스 링크장입니다. 85, 그래서 855. 나중에 855도 나옵니다. 강원도에. Babble, 제잘제잘 지껄이다. 비밀 등을 누설하다. 제잘거림, 수다, 옹알이. 제잘대면서 비밀을 누설하는 이미지를 가지면 되겠습니다. 영어 단어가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질 때는 이 단어에서 각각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연결하는 스토리를 만들어서 기억하면 훨씬 더 낫습니다. 한 장의 그림으로. Babble, bachelor, 미혼 남자, bachelor, bad call, 나쁜 콜이니까 오심, bad call. 미혼 남자가 심판의 오심에 대해서 제잘거리다. 86번 목동 현대백화점 86, 그래서 86 아시안게임을 했습니다만은 게임이 너무 많아서 찾다가 도요타 86이라는 차 브랜드를 찾았습니다. Baggage, 화물, 낡은 생각, 마음이나 정신적인 짐, luggage, 짐, 수화물, 끌어서 이동시키는 가방, bail, 보석, 보석금, 돈 내고 풀려나는 거, 그걸 보석이라고 합니다. Bail, 배잇, 미끼, bait. Ballroom, 무도장. Ball과 room의 합성어네요. Ballroom. 무도회장에서 화물을 부순 범인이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다. 87번 서울 과학수사연구소 87 팔찌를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 중에 87 닭강정이란 브랜드가 있는 걸 찾았습니다. 87 닭강정 안에 팔찌가 경품으로 들어가 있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것을 서울과학수사연구소에서 분석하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Balm, 부드럽고 향기나는 연고, 상품으로 요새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위안, 위안을 주는 것, balm을 발라서 위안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Balm, ban, 금지하다, ban, banish, 추방하다, banish, vanish, 사라지다, vanish, 금지하는 것을 어기니까 추방해서 결국은 사라지게 된다고 이미지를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Bankrupt, bankrupt, 은행에서 rupt 되니까 파산한, 파산시키다. 결국은 부족하니까 결핍된, bankrupt. 연고 만드는 회사가 파산하여 금융거래를 금지하다. 88번입니다. 서부 트럭터미널 88 올림픽 상상해 봤습니다. 두 개를 엮으면 됩니다. Barbarian, 야만인, 미개인, barbarian, Barrel, barrel, 배럴, 배럴, 석유 1배럴, 2배럴 하는 그 양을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바리케이드, 장애물, 바리케이드, Barrier, 장벽, 장애물. 야만인들이 석유 100배럴이 들어있는 통을 쌓아서 장벽을 만드는 그림을 상상해 봅니다. 마지막 89번 오목교 아파트 89, 그 앞에 시장이 열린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시장에 바구니에다가 과일을 쌓아놓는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목교 앞에서. 바터, 교환하다, 교환물, 물물 교환, 동사도 됩니다. 바터, 우리 바터제 할 때 무역 용어에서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Basin, 대야, 세면기, 대야가 분지가 대야처럼 생겨서 분지라고도 하네요. 큰 강의 유역이 보통 분지로 되는 경우가 많죠. Basin, be accompanied by, 뭐뭇을 동반하다. Accompany만 알면 됩니다. 같이 가는 거니까. 큰 강 유역의 분지에서 가족들을 동반하고 대야 등의 물물 교환을 하다. 이상 양천구 80번대의 장소 10개를 가지고 단어를 학습해 보았습니다. 양천구 장소를 보면은 목이동, 목이동입니다.
파리공원 이대 목동병원 열병합 발전소. 이게 가운데를 일로 했습니다. 파리공원을 파리로 맞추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4, 5, 6번 SBS 방송국 84, 목동 실내 아이스링크 85, 목동 현대백화점 86, 도요타 자동차가 있었네요. 86, 85는 8호호, 8호호는 오랑캐를 무찌른 호수라는 뜻이 있습니다. 파가 깨다는 뜻이고요. 로는 오랑캐라는 뜻이 모양입니다. 84는 판사, 기안 84 그랬습니다. 789는 서울 과학수사연구소. 87번 팔찌를 87 닭강정 속에 숨겼습니다. 경품으로. 수색 서부 트럭터미널 88 올림픽 8번이었 88번입니다. 오목교 아파트에 시장이 열렸네요. 장바구니를 이미지 가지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양천구 장소 10개로 고등학교 영어 단어를 학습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